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그 그리드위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한 마이너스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어, 삼만 삼천육백 원에 안착 처리가 되었습니다. 장 막판 직전까지 플러스 상태로 있다가 장 막판에 조금 빼면서 마무리 처리가 되었는데 오늘 어떻게 좀 진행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핵심도 하단 부분 만 구천칠백사십 원 부분을 완전히 이탈 처리를 해서 이만 구천이백십오 원 부분까지도 넘어갔습니다. 어, 차트가 이렇게 급상승했을 때 대부분 말씀하시는 분들이 차트 모양으로 보고, 어, 좀 불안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급상승 나오면 또 급하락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근데 이 그리드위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일선이랑 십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서도 어, 매물대가 들어왔던 거를 차익 실현을 다 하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캔들 모양이 점점 점점 얇아지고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빠르게 급하락이 일어나거나 그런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동안의 차트 모양을 많이 보신 분들께는 아실 텐데, 하락폭에 빠졌을 때도 얇은 봉 나오면서 윗꼬리 걸리면서 수급 처리가 좀 들어왔다가 한 번에 폭발해서 올렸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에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니까 단기 차익 물량들이 빠져나가면서 밑에서 또 수급적인 측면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오일선 타고 올라갔기 때문에 얇은 캔들 나와가지고 그대로 월요일날 이렇게 빼버리는 현상은 거의 일어나지 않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 구천이백십오 원 어, 하방지선으로 해서 안착이 된 걸로 보이고 있고요. 이제 말씀드렸듯이 핵심 물량 자체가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부분은 이 사만 사천백팔십칠 원에서부터 오만 육천육백구십사 원, 여기하고 이제 이만 구천이백십오 원에서부터 사만 사천백팔십칠 원, 여기가 일 차 저항선이 있는 데고 여기가 이제 이 차 매물대가 모여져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잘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오늘 외국인들이 좀 그래도 포지션상으로 매수가를 좀 많이 가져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안전한 매물대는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추세적으로 치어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그 이 주가가 올라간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부분 때문에 그런데 그리드위즈 전기 정부 전기차 과충전 반진 대책 논의에서 피엘, 피엘씨 국내 점유율 구십 퍼센트 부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전기차 충전기 대부분이 과충전을 자체적으로 막을 수 없는 완속 충전기인 것으로 드러나면서 정부가 전기차 화재 동향 대책으로 전, 저전력 전력선 통신 모뎀 장착 지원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된다 해서 어, 피엘씨의 국-, 모뎀 일 위 업체로 국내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 글로벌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그리드위즈입니다. 말 그대로 벤츠 차량 좀 터지면서, 어, 좀 이슈성으로 인해 가지고 좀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어, 근데 이게 보니까 피엘씨 모뎀 장착이 국가기관에서 아예 의무적으로 시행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고, 지금 첫 번째로 보는 거는 벤츠 차량이나 우리나라 국내 차에 대해서 배터리를 어디 회사 거를 했는지 전체적으로 나라에서 공개를 해라라고 뭐 법적으로 제-, 제정된 건 아니지만 지금 권고로 해가지고 전부 다 지금 공개 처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부분도 지금 장착을 의무화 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에 대한 계속적인 우상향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기사가 계속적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반등이 좀 심하게 계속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 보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그 이슈성으로 인해 가지고 아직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막 확연하게 나오지 않고 있는 그리드 위즈를 여기에서 막 지금 많은 비중 막 올라타는 건 조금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테마주성이기 때문에 전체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 이하 정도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정도만 가지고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항상 이 테마주 위주는 핵심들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지금 우선은 만 구천칠백사십 원 부분 돌파돼가지고 올려간 다음에 아까 차트 보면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지금 하방지선으로 잡고 있는 게 이만 구천이백십오 원입니다. 만약에 월요일날 조정폭 나와서 여기 구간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어 조금 물량을 늘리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주가가 급등을 해가지고 사만 사천 원 구간까지 막 그대로 쳐 올린다 그러시면은 그거는 더 이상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갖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자자 매매동의 한번 보시면 오늘 외국인들이 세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 대신에 또 안 좋은 부분 하나 있어요. 기타 법인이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기타 법인은 가끔 보면 백 퍼센트 자사주 통해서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법인이 매도를 한다는 거는 지금 이 주식이 조금 비싸다, 이 주식의 상태가 좀 호가가 비싼 상태다라는 걸 나타내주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다행히도 오비브이가 빠지지 않아서 막 확연하게 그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지만 그래도 어, 이 주식이 조금 비싸다라는 내용인 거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래도 더 올릴만 하다 해가지고 매수가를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 상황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음, 국내 증시는 오늘 밤에 씨피아이 발표 앞두고요. 내일 휴장인, 휴장을 앞두고 장막판에 반등폭을 높여가는 중입니다. 외국인의 옵션 포지션은 보수적이긴, 보수적인 모습이지만 큰 틀에서는 여전히 박스권을 유지하는 모습이고요. 상승 종목 수는 코스닥에서 천백 종목, 코스피에서 한 칠백 종목 정도 이상입니다. 다만 여전히 거래대금은 조금 부족한 가운데요. 현 시각에 코스피 거래대금은 한 칠조 육천억, 그리고 코스닥은 한 칠조 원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금일 휴일 그리고 씨피아이 경계감 속에 매매가 극도로 낮은 증시고요. 때문에 시장 반등도 시원하게 나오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호재로 작용하기보다는 일단 차익 실현, 기회로 작용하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도 분명 오늘 그리고 최근 호실적을 기록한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호실적을 이어갈 기업들은 분명 이 스트레스 테스트 구간만 지나면 다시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입니다. 남은 시간 반등폭도 높여주길 기대하면서 관심 기업들의 흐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저께 이제 글로벌 증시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어, 소비자 물가 상승 보고서가 발표되기 불과 이십사 시간 전에 발표된 생산자 물가 지수는 예상보다 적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준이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척도 개인 소비 물가 지수를 계산하는 데 사용된 피피아이 보고서의 범주는 대부분 양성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에 힘입어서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백 지수는 이 점 사 퍼센트, 러셀 이천도 일 점 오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국채 가격은 만기가 짧아지면서 곡선제 상승을 했고요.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대, 테슬라가 오 퍼센트 정도에 오르는데 빅테크 기업들의 강세를 보인 가운데 어, 엔비디아의 바닥론과 차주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에 반도체 업종들이 전체적으로 더 강세를 보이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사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괜찮아지고 있고요. 특히나가 뭐 우선은 좀 테마성 위주로 가고 있는데 반도체 소재 부품 쪽하고 어, 전기차 이차전지 쪽으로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좀 주목해봐야 할 사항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제 매일매일 말씀을 드리는데 어, 하반기 특히나 이제 팔월 달도 중순입니다. 그러면은 구월 달부터 시작해서 구십, 십일, 십이월은 이제 하반기에 섹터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입니다. 솔직히 지금 이제 팔월 중순인데 제가 팔월 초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간 지금 모멘텀이 보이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어, 하반기는 지금 신용잔고가 올라가고 있고 고객 예탁금이 약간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수급 쏠림 현상이랑 가는 섹터만 갈 겁니다. 그리고 스케줄이 있는 기업들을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팔월 달부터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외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나가 이 스케줄이 있는 기업들, 그리고 캐파가 나와 있는 기업들을 가지고 가셔야 여러분들께서도 안전하면서도, 어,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신데요. 어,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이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까지 해드려가지고 여러분들 자료 받으시고 나서도 문자로도 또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하반기 주도주는 매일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부분, 그리고 이차전지, 그리고 세 번째가 조선, 네 번째가 바이오입니다. 이거는 금리 인하 시기에 어쩔 수 없는 반응이고요. 반도체는 소재 부품 쪽, 기판 쪽, 후공정, 이차전지는 어, 음극재 부분, 아니 그 뭐냐, 실리콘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 전해액, 그리고 사십육 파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조선은 엘엔지, 바이오는 임상 들어가면서 미국 수출권, 그리고 실적 나오는 기업들 여기 안에서 도르셔야 됩니다. 보내드린다는 그런 것도 전부 다 저기 섹터 안에서 있는 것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기술적 분석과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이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책이나 유에스비 통해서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곧 있으면 유료로 전환이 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우리가 특히나가 그, 수, 그 뭐냐, 너무나도 신청자가 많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조금 유료로 전환할 테니까 지금 무료이실 때 다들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트 모양 하나하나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비브이 투자자 매매 동향 수급 상황까지 다 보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 단기 투자하실 때나 매수 매도하실 때 수급 확인하실 때, 특히나 기업의 주가에 대한 사이클 같은 거 확인하실 때 굉장히 잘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두 번째로는 포트폴리오 하반기에 대해서 기업에 대한 value chain이나 capa, 그리고 스케줄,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주가 상승 예상 추이, 그리고 수급 처리 부분, 그리고 기업에 대한 어, value chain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의 capa 부분까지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미리 저걸 받으셔서 보시고 그 다음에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대응 받으시면은 아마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리드위즈는 어, 사실은 실적 부분은 조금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테마 위주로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고요. 특히나 이에스에스 사업이 조금 부각이 된다 하면 빠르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보면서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